전학까지 가게 됐던 사건이 있었어요.
음.
처음에 들었을 땐 되게 큰 잘못을 한 줄 알았어요. 전학을 갔다고 하길래. 사실 들어보니까 전학 갈 정도까지는 사실은 아니었던 사건이었어요. 아니 나 근데 그 내용을 보는데 울컥하더라고. 어머님은 본인의 그런 문제점을 잘 인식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음.
저희가 요즘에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음. 네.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 아니 이게 이렇게 커질 일인가 라는 생각되는 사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왜 이렇게 됐나 보면은 부모님들이 좀 서툴게 좀 대응해서 그런 경우도 좀 많은 것 같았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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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본인은 이제 잘 모르시는데 사소한 생각들이 좀 치명적으로 좀 결과를 안 좋게 만드는 경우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이가 다투고 오거나 속상한 일이 발생했을 때 문제가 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모님의 태도라든지 또 그럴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음. 음. 네.
아이들이 싸우고 집에 왔을 때 부모님께서 무조건 잘못했다고 말하라고 하는 거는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제 처리했던 사건 중에서 아이가 남학생인데 조금 욱하는 마음이 있고 다혈질인 성격인 거는 맞아요.
음.
그래서 학교에서 애들을 때리는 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좀 반복되고, 부모님도 뭐 한 번, 두 번, 세 번 찾아가서 선생님한테 죄송하다, 죄송하다 그렇게 했지만 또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해서 이번에는 학교폭력 신고까지 들어가게 됐던 사건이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부모님은 다른 아이한테 좀 너무 미안하잖아요. 부모로서 내가 잘못 키운 것 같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엎드리고 무조건 잘못했다고 빌라고 이렇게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도 자기가 잘못한 거는 맞으니까 그래서 그냥 아, 제가 무조건 잘못했다, 어떤 처분도 나는 괜찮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 학생이 실제로 전학까지 가게 됐던 사건이 있었어요.
음.
아,
전학까지 이제 받고 나서 보니까 어머님도 사실 조금은 아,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음.
왜냐하면 이사를 간다는 게 말처럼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사무실에 그제서야 이제 방문하셨는데, 처음에 들었을 땐 되게 큰 잘못을 한 줄 알았어요.
음.
전학을 갔다고 하길래. 사실 들어보니까 아, 잘못한 건 잘못했죠, 아이를 때린 거는. 그런데 전학 갈 정도까지는 사실은 아니었던 사건이었어요.
음.
근데 이게 나중에 과정을 보니까 이 아이는 무조건 잘못했다고 하고 그 피해를 당했던 학생은 사실 자기가 당한 것보다 더 많은 피해를 말하기 마련이거든요.
음.
맞은 것 때문에 뭐 진단서도 나오고 찐따가 됐다, 더 이상 학교 다닐 수 없는 상황, 저희 또 맞을까봐 무서워서 이런 식으로 말을 해버려서 그 학생 말이 다 맞다, 아 제가 잘못했다, 인정한다 하니까 심의위원들도 아 그러면 좀 같은 공간에서 이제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폭력이 발생했으니 전학을 보냅시다 이렇게 아마 합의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전학은 진짜 힘들다 그러셨잖아요, 나오기가.
전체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에서 나오는 이 통계상으로도 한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센 처분인 거죠.
음.
근데 물론 이 학생이 잘못한 거는 맞는데 실제 그 정도였냐, 얘기를 천천히 들어보니까 또 그랬던 거는 아니었어요. 아이한테 실제로 한 번도 진지하게 아, 도대체 왜 그랬어?
음.
왜 걔랑 자꾸 이런 문제가 발생했던 거야? 아이에 대해서 어머니가 한 번도 물어보질 않으셨던 거예요.
그 아이를 저희가 이제 딱 면담을 하면서 들어보니까 되게 가슴이 아픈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 변호사님 이 얘기 해- 하고 싶다고
네,
음.
하셨잖아요.
맞아요. 내가 이런 아이 때문에 우리 변호사가 필요하구나.
음.
어,
이런 아이 때문에 우리가 변호를 하, 변호라는 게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은데, 편부모 가정이라서 이제 일하시고 아들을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음, 음,
그 또래 아이들에서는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옷도 그렇고 뭐 휴대폰도 그렇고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좀 이제 뭐 유대관계가 생기기도 하지만은 거기에 잘 끼지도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 있는 아이들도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 친구가 아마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근데 이 친구가 뭐만 하면은 깐족깐족대고 그 엄마 이름 가지고 패드립하고 살살 긁는 뭐 그런 행동들이 있었어요.
네.
그럴 때마다 이 친구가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다가 이제 이런 것들이 쌓이다가 이제 한 번은 이제 손이 얼굴에 가면서 학교폭력 신고까지 간 거였던 거죠. 이런 부분들을 차근차근 차근 설명해 나갔으면 아마 전학까지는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음.
그리고 피해 학생들은 되게 피해를 과장하는 면이 분명 있기 마련이거든요. 왜냐면은 나는 신고를 해서 그 학생을 엄벌을 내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머님께서 우리 아들이 잘못한 거는 맞지만은 왜 그랬는지 한 번쯤은 좀 들어보고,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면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는지를 한번 고민을
아,
음.
해봤으면은 아, 이렇게까지 지금 어그러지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갖고 우리가 이 학생을 변호해서 처분도 이제 감경도 받고 잘 마무리가 됐던
아,
음.
사건이었거든요. 음.
다짜고짜 맞았다고 피해 학생이 말했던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었잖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때리게 된 어떤 경위를 좀 설명하는 부분이 당연히 있었어야 되는데 어머님께서 무조건 잘못한 거라고 해, 무조건 잘못한 거라고 하는 거야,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 사실은 좀 처분을 높게 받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했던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나도 사실 처음에 이거 딱 했을 때 이놈의 새끼 좀 나쁜 놈이네 생각을 했었어요.
음. 어.
아니, 누가 요즘에 교실에서 애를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음.
음, 음.
음.
때려요. 나중에 변호를 하면서 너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은 너가 어떤 아이인지 내가 좀 확인하고 싶은데 혹시 뭐 탄원서 같은 거 받아올 수 있니? 그랬는데 그 주변 사람들, 그 학생을 잠깐 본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들이 그 학생에 대해서 이제 탄원서를 한, 한 열대 장 받아왔었어요.
오,
아니, 나 근데 그 내용을 보는데 울컥하더라고.
음. 왜, 왜, 왜요?
어? 되게 착한 아이, 아이였던 거예요. 어른 공경하는 것도 되게 크고, 그리고 뭐 굳은 일이 있으면은 자기가 마다하지 않고 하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원래 되게 바르고 착한 아이였던 거는 분명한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심의위원들이 말을 안 하면 절대 몰라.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여드려서 이 학생 선처를 받았거든요. 의견서를 쓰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막 김 변호사님한테 전화해서 얘가 원래 이런 애였어.
어, 변호사님!
어? 어, 얘 원래 이런 애였어.
막.
우리가 착각할 뻔했네. 막 이런.
아, 맞아요. 아니요.
그래서 김 변호사님도 야, 이런 애 진짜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고 해가지고 진짜 둘이 열심히 해서 좀 좀, 아, 변호사 하는 보람을 좀 느낀
어. 음. 음.
어, 그러니까.
사건이었다. 그런 걸 좀 느꼈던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아,
그래서 저희가 피디님한테도 말씀드렸던 것 같고.
맞아.
어, 이 얘기를 꼭
음.
예,
하고 싶다고 하셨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잘못한 행동이기는 맞는데, 근데 다시는 안 그럴 거라 진짜 생각을 하고.
음. 맞아. 그 자기가 받아야 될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지.
음. 맞아요.
그것에 이상하는 벌을 받아야 된다거나 뭐 진짜 기회를 완전히 다 박탈해버린다.
맞는 말이에요. 맞아, 맞아,
이거는 또 바람직하지는
어,
맞아.
않으니까 그 학생이 좀 이렇게 참작 받아야 될 사정들을 우리가
어,
음, 음,
말해줄 수 있어서 좋았던 게
네.
맞아요.
아닌가.
그런
잘못한 거는 당연히 반성하고 사죄를 드려야 되지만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 아이가 그 말을 어머니께 할 수 있게 좀 믿음을 갖고 아이의 말을 믿어주는 게 부모로서 좀 해줘야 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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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탄원서 보는데 막 울컥울컥했어.
음.
막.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아이가 괴롭힘을 당하고 왔을 때, 아, 너도 때려줘! 이렇게 딱 말씀해 주시는 <laughs> 부모님, 그런 부모님들이 계시죠.
아, 근데 나 이해해. 어, 어, 어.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집에 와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엄마, 엄마, 누가 나를 계속 괴롭히는데. 근데 막 상황을 살펴보니까 은근히 따돌리기도 하고 은근히 골탕 먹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음,
부모님이 듣다 보니까 열이 받치는 거죠.
뻗치죠.
감히 내가 어떻게 키운 자식인데 우리 애한테 그런 일을 계속 할 수가 있나.
음.
바보같이 뭐 하고 있어? <laughs> 너도 가서 한 대 때려줘야지. 어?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님들 계시죠. 제가 상황을 좀 생각해보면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사실.
나도 그랬을 것 같아.
그치? 저 심정적으로 부모로서는 너무 백 번 공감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여러모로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면이 좀 많았던 것 같다.
음,
좀 괴롭힘을 당하는 사-, 상황에서 부모님 말씀을 다시 떠올리게 된 거예요. 욕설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바로 그걸 듣고 이 자식이 하면서 이제 주먹을 <laughs> 날리게 된 상황이 됐던 거예요.
음.
근데 하필이면 얼굴에 이제 좀 딱 정통으로 맞으면서 안와골절이 온 그런 케이스가 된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사실 욕설이랑 뭐 신체폭력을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좀 신체폭력 부분에 있어서 더 심각하게 사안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다 보니까.
아, 그래서 결국 학폭위까지 갔는데 그 부모님이 그 진술의 자리에서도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애도 한 대 때렸을 뿐인데, 아우, 제가 안 그래도 속이 상해가지고 때려주라고 했거든요. 이제 이러면서 이제 <laughs> 말씀도
음,
아,
심의위원회에서 하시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죠.
음, 맞아요.
그럴 것 같아.
네.
저희 이제 위원장들 교육을 받을 때도 화해 정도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들을 좀 이제 많이 참작해서 고려하기 때문에
음. 음. 네.
아,
부모님이 선도의 의지를 갖고 계신지 어떤 그럴 만한 능력이 있으신지 이런 것들도 참작이 되기 때문에 너도 가서 때리고 와!
음. 음.
이렇게 말했다고 말씀을 해버리시게 되면 거기서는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죠.
음. 네. 음. 오히려 이 친구가 더 큰 처벌을 받게 되는 그런 좀 안타까운 상황들을 저희가 좀 여러 봤던 것 같아요.
그나마 이 친구는 양반이에요.
음.
음.
이 부모님한테 그 말을 들으면은 애들이 혼란스러운가 봐.
음. 음, 그치.
그래가지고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너도 당하고만 있지 마 라고 이제 부모님이 그렇게 말한 건데, 그 말만 듣고 그 다음날 가서 가만히 있는 갖다 때린 애들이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걔 보면 화가 나서 그랬을 수도 있어.
야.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그랬어야 되는데 애들은 그런 말 들으면 혼란이 오나 봐.
맞아.
그럼 다희 변호사님은 어떻게 라인이한테 말을 해줄 건지.
음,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이제 말을 한다고 했을 때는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 불쾌한 심정이라든지 다시는 그러지 말라는 부분을 꼭 명확하게 표시를 해라 라는 걸 먼저 말을 해줄 것 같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한테 그 부분을 바로 이제 힘든 상황에 대해서 알리라고 말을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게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당장 부모님께 전화를 걸 수도 있고 해서 당시의 상황을 바로 인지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에게 바로 연락할 것, 이것에 대해서는 좀 바로 명확하게 알고 있으라고 말을 해줄 것 같거든요.
어, 어, 그러면서.
음.
어릴 때부터. 어쨌든 피해 사실이라는 게 나중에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도 있잖아요. 뭐 어쨌든 바로 피해 부분에 대해서 남기도록 아이한테 말을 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을 열 수 있도록 말을 해줄 것 같긴 해요.
음.
세 번째로는 이제 아이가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에서 아, 우리 애가 문제가 있나?
음. 음.
라고 생각하시고 그걸 아이한테 그대로 표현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신데 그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대문자 T.
그치, T, T. 난 F야. 나 안 그래.
F야? <laughs>
<laughs> 아이가 많은 괴롭힘을 당한 상황에서 결국 이제 학교폭력 신고까지 결심하시고 이제 사무실에 방문하신 분이 계셨는데 뭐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가 이런 거를 자꾸 당하는 게 솔직히 말해서 여기에서만 있었던 일이 아니다. 이런 일을 자꾸 당하다 보니 아, 우리 아이가 문제가 있나? 우리 애가 그 소위 말하는 찐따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된다.
진짜로 찐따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게 힘드시고 속상하기도 하고 하시니까 너한테 정말 문제 있어서 그런 거 아니니? 너한테만 이런 일이 있을까 하면서 부모님도 속이 상하니까 탄식하듯이 그런 말씀들 하시는 거죠.
음.
같이 울기도 하고 내가 지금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도 너무 힘든데 내가 진짜 찐따인가? 내가 지금 문제안가?
어, 어, 맞아요.
그래서 이런 일을 당하나? 너무 상처가 깊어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로 그 아이가 정신과 치료도 꾸준히 받고 있고 그런 심리 상담을 꾸준히 받아야 할 정도로 많이 좀 피폐해져 있는 상황이기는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정신과 상담에서 아이가 이제 회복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상담을 하는 내내 어머니가 얼굴로 말하고 있어요.
음.
하고 막 이러고 잠깐 나갔다 막 혼자 들어오시고 답답해서 그럽니다 막 이제 하면서 애가 얼어가지고 말을 못해요.
<laughs> 계속 한숨 쉬시고. 네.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이게 되게 안타까웠어. 그러니까 왜 그러시지?
음.
근데 어머님은 그 하나하나의 그런 포인트에서 지적하시기 바쁘시더라고요.
음.
어머님은 본인의 그런 문제점을 잘 인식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못하신 것 같아.
음.
부모의 입장에서 이제 바라봐 주시는 게 아니라 마치 그 한 문단 한 문단 이렇게 꼼꼼하게 <laughs> 체크하듯이 넌 그때 네가 그렇게 했어야지 왜 그랬어?
음. 체크, 체크. 어.
막 그럼 네가 잘못했지 막 이렇게 하시면서 난 얘랑 다르다는 듯이
음. 음.
음, 왜 그래?
이렇게 하, 좀 멀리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한, 한탄하는
왜 그래?
그러니까 사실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인데 방법이 좀
분들이 계세요. 음.
너무
잘못된 거죠.
맞아요.
잘못했다.
그러니까 피해 사실에 대해서 어쨌든 정리를 해야 그 부분을 또 인정받을 수 있는 거니까 저희는 이제 상담을 진행할 때는 항상 아이한테 피해 사실을 물어, 물어보기
예.
음,
마련이거든요. 근데 정리하고 떠올리는데 이제 주저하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을 저희는 이제 기다려주고 한번 얘기해봐라 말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하는데 이제 부모님은 윽박 지르시는 거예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 아이가 어쨌든 그 피해를 인정받기를 바라시고 합당한 처벌을 가해자가 받기를 바라시는 마음이지만 그 방식 자체가 두 번의 피해를 아이한테 오히려 더 큰 피해를 주는 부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희도 되게
진짜 아닌. 네.
맞아요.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그 마음이 저희가 조마조마해요. 그 말을 듣고 있으면은 아, 어떻게 이제 애가 평생 이게 상처로 남을 것 같다는 생각 들기도 하고
네. 맞아, 맞아. 어. 음.
그럴 것 같아.
막 저희가 조마조마해요. 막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말할 수 있을까? 어, 예.
잘하고 있어요, 아이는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그런 부모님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음. 네.
상담을 해보니까.
더 아이를 믿어주고 아이가 이제 다시 잘 지낼 수 있게끔 회복하는 데 집중을 해서 도와주려고 하는 일인데 그게 진짜 도와주는 게 맞는지 한 번쯤 생각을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아이한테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들었을 때는 엄마한테 문제가 있어서 아이가
음.
네.
음.
그렇게.
그러니까 아이랑 부모님이 꼭 다 꼭 똑같은 건 아니다 보니 아이가 행동하는 게 부모님 입장에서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서로 다른 인격체니까 그런 거잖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걸 존중해주고 아이가 이때는 아, 이 아이는 그게 힘들었구나 하고 그냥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문제가 있는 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아이한테 너무 큰 상처가 되니까 꼭 그런 거를 좀 주의해 주시고 아이 도와주시려는 마음 그 하나에 집중을 하셔가지고
맞아, 맞아. 음,
맞아.
올바르게 좀 아이를 좀 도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음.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면은 크고 작고 뭐 여러 갈등이나 부모로서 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제 저희 오늘 영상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 고민을 같이 나누고 또 저희의 경험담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네. 사실 저희도 되게 어렵잖아요.
맞아요.
같이 노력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부모라는 입장이 굉장히 계속 노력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고 인격적으로 성숙해져야 하는 그런 것 같다 생각을 오늘 통해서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려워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laughs> 말이 이상하네.
아니요, 아니요.
고맙습니다.